네, 더페이스샵 손톱 툴? 뭐 손톱 도구? 손톱 손질 도구 뭐 그런 거 정도 되겠네요. 뭐 보통은 이런 그냥 손톱 가는 걸로 갈잖아요. 물론 이제 뭐 남자다 보니까 손톱을 딱히 어디 <laughs> 뭐 이쁘게 할 필요는 없어서 손톱 깎고 나면 이런 가장자리 조금 날카로운 부분만 갈아가지고 이제 뭐 들어가면 아프니까 뭐 그 정도로 그냥 사용을 하는데, 지인이 사용하는 걸 봤는데 이거를 아, 이게 되게 괜찮더라고요. 뭐 딱히 뭐 손톱에 뭐 매니큐어를 바르기 위한 어떤 사전 작업으로 손톱을, 손톱 표면을 매끄럽게 만들어서 뭔가 매니큐어가 더 다 잘 밀착될 수 있게 한다거나 뭐 이런 목적인 것 같긴 한데, 네일샵에서 이제 쓰는 걸 보고 구입했다 그러는데, 저도 보니까 남자 입장에서도 아, 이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손톱이 뭐 끄트머리나 가장자리를 간다거나 이 표면을 갈아도 상당히 좀 거칠게 울퉁불퉁하게 갈아지거든요. 근데 얘는 이제 그거를 더 여러 단계로 나눠서 더 부드럽게 갈 수 있는 그런 도구인 거죠. 모양은 총 육 단계로 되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첫 번째 여기는 정말 거칠은 사포 같은 걸로 되어 있고, 어, 이제 나중에 뒤에 보면 설명이 되어 있는데, 뭐 이게 일 단계, 이 단계까지는 약간 손톱이 가장자리 끄트머리를 갈아주는 그런 역할이고, 이제 삼 단계, 사 단계부터는 손톱 표면에 어떤 광택을 내주거나 부드럽게 갈아주는 그런 역할인데, 총 여섯 개의 어떤 사포 같은 게 붙어 있는 거죠, 보면. 어, 근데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스폰지에다가 이런 사포를 그냥 한 여섯 장 붙여놓은 거긴 한데, 기존에는 이런 거를 뭐 직접적으로 구입해서 사용, 사용할 생각도 안 해봤고, 저 같은 경우는 뭐 사용할 일도 없었지만, 그냥 일반적인 손톱 가는 걸로 끄트머리 좀 갈고 표면 좀 우툴, 우툴두툴하면 표면 갈고 요 정도만 사용했었는데, 아, 이거 보니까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굳이 매니큐어를 안 발라도 손톱 자체만으로도 광택이 나게 만들어서 뭔가 좀 깔끔하고 뭔가 좀 보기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툴인데, 처음에 이제 가격을 모르고 그냥 페이스샵 가가지고 그 손톱 툴 중에 여러 개 달린 거 있던데요 하니까 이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. 근데 여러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제가 본 건 요거라서 이걸 딱 구입하려고 봤더니 가격이 무려 이천오백 원이나 하더라고요. 저는 한 천 원, 천오백 원? 뭐 그 정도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, 일단 가격이 생각보다는 좀 비싸긴 한데 그만한 값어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. 전체를 다 그냥 영어로 써놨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솔직히 여기에다가도 그냥 뭐 광택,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한글로 해놓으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알아보고 사용할 수 있을 텐데, 굳이 영어로 쓴 이유는 모르겠지만 꼭 무슨 수입 제품처럼 전체가 다 영어예요. 그래가지고 뒤쪽의 내용을 살펴보면 페이스 프로 살롱, 뭐 식스웨이 버퍼 뭐 그런 식으로 돼 있고, 정말 이 여성들은 화장하려면 영어를 모르면 안 되겠어요. 전부 다 특히나 이런 화장이나 메이크업 이쪽은 정말 쓸데없는 것까지 영어를 쓰-, 사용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뭐 영어를 모르면 안 되던가 아니면 그냥 기계적으로 저게 저거고 이런 식으로 연결지어서 뭐 생각을 하던가, 아무튼 그건 모르겠고, 전문가의 손길을 느낄 수 있는 프로페셔널 네일 툴이고, 어, 육 단계로 사용하면 손쉽게 네일 케어가 완성되는 버퍼죠. 그러니까 뭐 손톱 손질을 육 단계로 나눠서 좀 할 수 있다 그런 거고, 첫 번째 면에 여기 일 번, 일 번이 거친 파일로 손톱 끝을 갈아줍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가장 잘 갈리는 부분인 거죠. 대신 거칠게 갈리지만 가장 손쉽게 갈 수 있는 부분인 거고, 그리고 이제 뒷면에 어, 이 단계는 손톱 옆을 갈아줍니다네요. 뭐 손톱 끝을 갈아주고 옆을 갈아주고, 뭐 아무튼 여기까지도 약간 그 마모력은 상당히 있는 편이에요. 이 단계까지도. 삼 번은 울퉁불퉁 거친 손톱면을 평평하게 만듭니다. 이게 삼 번도, 삼 번은 근데 이렇게 만져보면 촉감이 어느 정도냐면, 어, 뭔가 이런 사포 같다는 느낌은 아니고 이 단계까지는 이렇게 뭔가 좀 갈리는 느낌? 어, 좀 사포 같은 느낌이 있는데, 삼 단계는 그 정도는 아니고 뭔가 미세한 아주 극세사로 갈아내는 듯한, 뭔가 미세하게 갈아내는 약간 그런 느낌? 그리고 사 번은 더 부드럽게 손톱면을 밀어줍니다인데, 사 번 같은 경우는 여기보다는 약간 덜 갈리는데 뭔가 아주 미세한 사포 같은 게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. 그리고 오 번은 손톱에 윤기를 내줍니다인데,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포란 느낌보다는 그냥 약간, 약간, 약간 거친 매끄러운 뭐 그런 것 느낌? 그리고 육 번은, 육 번은 그냥 아주 부드러운 느낌이고요. 오 번은 살짝 뭔가 갈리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얘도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? 그냥 사포라는 느낌은 별로 안 되는. 육 번이 이제 광택을 내주는 거고요. 밑에 지시는 영어로 돼 있어요. 영어로 뭐 아무튼 일 번부터 육 번까지 골고루 사용하라는 그런 뜻인 것 같고, 어, 사용상 주의사항 있고, 제품명은 페이시 프로 살롱 식스웨이 버퍼, 그리고 사양은 이브이에이 폴리에스타 손톱 손질용 연마제가 사용이 됐다는 거 보니까 이게 지금 안에는, 안에는 좀 말랑말랑한 스티로폼 같은 게 사용이 됐거든요. 그게 아마 이브이에이 정도 될 것 같고, 안에는 이렇게 만져보면 약간 힘은 받는데 그냥 힘 받는 스티로폼 정도 돼 있는 것 같고, 겉부분에는 여기 이제 연마제, 뭐 사포 그런 것들이 붙어 있는 거죠. 약간 스티커처럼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다 쓴 게 아니라서 차마 뜯어보진 못하겠는데, 대충 눈으로 봤을 때도 이게 그냥 사포는 아닌 것 같고, 사포 안에 약간 완충제 같은 게 얇게 있는 어떤 양면 스티커 그런 걸 이용해서 스티로폼에 붙여놓은 듯한 그런 구조로 생각이 되고요. 네, 페이스샵에서 이천오백 원에 구입할 수가 있고, 다른 이런 손톱 툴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요즘에 이제 뭐 네일아트 이런 거 많이 받고 해서 그런지 뭐 취향에 따라 구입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이걸 처음에 이렇게 사용해보고 손톱에 광택을 내보니까 막 기분이 좋다 이런 거보다는 뭔가 손톱이 더 깔끔해진 느낌? 이렇게 간편하게 손톱 표면을 매끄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니, 뭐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요거 선물용으로 제가 볼 땐 괜찮을 것 같고, 이게 너무 길잖아요. 일단 너무 길어서 이렇게 가위로 한 사 등분 해가지고 이 조각조각 갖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. 이게 좀 길어서 한 요 절반 크기로 반, 반토막 내면은 여기가 골고루 안 들어가니까 그런데 한 사 등분 해가지고 이렇게 두 조각씩 가지고 다니면서 뭐 간편하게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이게 전체를 이렇게 미는 게 아니고 사용하려면 한 일, 이 센티미터 밖에 안 되거든요. 이 정도밖에. 사 등분 해가지고 예, 그 친구랑 반반씩 나눠서 사용해도 <laughs> 될 것 같은. 그럼 손톱을 한번 직접 뭐 한번 또 갈아 봐야죠. 구입을 했으니까. 근데 왼쪽은 제가 한번 갈아봤는데 이게 정말 매끄러워요. 제가 약간 손톱 표면이 약간 B급처럼 울퉁불퉁한 그런 게 있는데 영향이 안 좋아서 그런가? 아무튼 모르겠는데, 오른쪽은 보면 오른쪽도 한번 살짝 가른, 가른 거라서 좀 덜한데, 오른쪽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면 왼쪽은 정말 매끄럽고 꼭 무슨 매니큐어나 이런 코팅한 것처럼 반짝반짝 한단 말이죠. 꼭 무슨 비닐을 한 개 씌워놓은 것처럼 정말 반짝반짝해요. 근데 뭐 남자인 저도 이렇게 뭔가 좀 기분이 조금 다를 정도면, 여자들이 이렇게 했을 때는 그러니까 이런 뭐 네일샵이나 이런 데 안 다니고 손톱 손질에 대해서 좀 약간 뭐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들, 여자가 있다면 그런 여자한테 이런 거 하나 선물해 가지고 해보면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살짝. 오른쪽이랑 비교했을 때 오른쪽은 약간 그 울퉁불퉁한 게 조금 살아있다면 왼쪽은 제가 한번 갈아봤는데 육 단계까지, 육 단계 하니까 정말 광택이 반짝반짝 했는데 지금은 하루 지나가지고 약간 광택이 죽었어요. 여기 일 번하고 이 번은 사실 여기 손톱 끄트머리, 손톱에 깎고 나면 이 끄트머리가 날카로우면 좀 이렇게 살로 파고들고 이러면 아프잖아요. 그러니까 그럴 때 쓰는 그런 거라는데, 뭐 저같이 약간 손톱 표면이 많이 울퉁불퉁하면 일 번은 사실 너무 거친 것 같고, 이 번 정도로 한번 이렇게 표면을 갈아가지고, 네, 지금 겉에 표면 그 우툴, 우툴두툴한 거가 없어질 때까지만 갈면 되는데 좀 없어진 것 같은데요, 이 정도면? 그러니까 이 정도 상태가 그냥 일반적인 그 손톱 툴로 갈았을 때, 손톱 깎에 붙어있는 그 사포 같은 걸로 갈았을 때 그냥 이런 상태죠. 그럼 여기다가 뭐 약간 물 묻힌다던가 뭐 이래가지고 시간 지나면 그냥 편편해지는 그 정도만 사용을 했었는데, 얘는 이제 그 다음 단계까지 있는 거죠. 뭐 이 정도면. 그럼 이제 사 번. 사 번은 예, 더 부드럽게, 스무스라고 써 있는데 뭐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 뭐 한번 갈아보죠. 일단 변화가 뭐 그렇게 눈에 띄는 건 아니에요. 삼 번이나 사 번이나. 음, 조금 부드럽게 뭐 얘도 약간 그냥 가는 느낌이지 뭐 광택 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, 약간 더 한층 더 부드럽게 편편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.
이게 지금 사 번까지 진행을 한 겁니다. 사 번까지 하니까 손톱이 일단 상당히 매끄러워지긴 했고, 이렇게 만져봤을 때도 미끌미끌해요. 약간 이 정도만 돼도 이게 지금 괜찮은데요? 편편하고 매끄러운 일반 손톱 상태? 뭐 그냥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오 단계는 손톱에 윤기를 내줍니다. 네. 어, 오 단계부터 조금 달라져요. 이렇게 사용해보면 오 단계부터 약간 광택이 지금 뭐 한쪽, 한쪽만 한번 문대 볼게요. 한쪽만 문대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광택이 나죠. 이쪽은 지금 안 문댄 거고 이쪽은 안 문댄 거고 한쪽만 문댔는데 벌써 약간 윤기, 윤기라기보다는 광택에 가까운 그런 변화가 살짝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. 경계부터 전체적으로 한번 문대보면 그러니까 오 번, 육 번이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냥 일반 손톱 상태인데 사 번까지 하면은 아, 더 세밀하고 뭔가 좀 세밀하게 손톱을 갈 수 있는 뭐 그 정도 단계라면 오 번, 육 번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광택이 나면서 약간 재밌어져요. 꼭 구두에 광내듯이. 육 단계는 손톱면에 반짝반짝 광택을 내줍니다인데 육 단계로 가면은 정말 정말 구두에 물광 내듯이 예, 광이 그러니까 이렇게 문대보면 그래도 오 단계에서는 약간 뭔가 갈린다는 느낌이 있거든요. 미세하게 좀 가는 느낌이 있는데 육 단계는 정말 무슨 가죽으로 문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약간 부드러운 가죽이나 비닐로 문대는 것 같은데 얘가 이제 광택이 나는 거죠. 이렇게 보면 예, 아까랑은 완전히 뭔가 이렇게 광이 딱 살아난 듯한 각이 그 불빛 비치는 게 예, 각이 딱 살아난 그런 느낌이 바로 들죠. 예, 이거는 이제 많이 문댄다고 뭐 광이 더 나는 건 아닌 것 같고, 어, 제가 볼 때는 한 이 번, 삼 번에서 전체적으로 편편하게 한번 쫙 밀어주고 거기서 기초공사를 잘해야 그 다음에 이제 한 삼 단계 이상부터는 약간 미세하게 갈아주고 광택 내는 그런 쪽이라서 손톱 그 모양 자체를 잡기는 힘들고 뭐 한 일 번, 이 번, 이 번, 삼 번 내에서 모양을 잘 다져주고 그 다음에는 약간 부드럽게 갈고 광택 내주는 그 정도 효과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, 이렇게 보면 이 느낌이 꼭 무슨 유리컵에 반사되는 빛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이렇게 보면 정말 반짝반짝하고요. 여기가 이제 어제, 어제 문댄 데고 여기 오늘 문댄 데인데 이게 지금 보면은 광택이 막 살아있는 느낌이죠. 미끌미끌하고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꼭 무슨 투명 매니큐어 바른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아마 이 상태에다가 이제 매니큐어를 발라서 뭐 어떻게 하겠지만 저는 거기까지 안 갈 테고, 그냥 손톱 다듬는 것만 해도 어, 이 정도 광택이면 뭐 아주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이게 일반 손톱인데 일반 손톱은 뭐 전혀 그런 광택이 없는데 이거는 광택이 막 반짝반짝해서 솔직히 육 단계까지 가는 건 좀 부담스럽긴 하고 한 사 단계, 오 단계 정도만 해도 상당히 다른 손톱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예, 이상 저 페이스샵 손톱 툴을 이용해서 육 단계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.
이게 뭐 일 번하고 이 번은 조금 굵어서 뭐 그럭저럭 굵기도 하고 길이가 길어서 좀 쓸만한데, 이 옆면에 있는 이 미세한 이런 애들은 뭐 한 손톱 한 열 개 정도 갈고 나니까 손톱 가루가 껴가지고 확실히 잘 안 밀리는 뭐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요. 특히 삼 번, 사 번 같은 경우 물로 한번 씻어봤더니 특히 일 번, 이 번은 이제 입자가 굵어서 물로 씻으면 거의 씻기는 것 같아요. 만져보니까 어 이제 가루, 손톱 가루 같은 거 다 사라지고 다시 좀 꺼끌꺼끌하게 뭔가 사포의 기능이 살아난 것 같은데, 삼 번, 사 번은 모르겠어요. 얘도 약간 좀 얇은 편에 속해서 이 안에 보면 그 손톱 가루가 좀 껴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이렇게 만져보면 확실히 여기랑 여기랑은 요쪽이 약간 마찰력이 더 느껴지는 뭐 그런 느낌도 있고, 사 번 같은 경우도 그러고요. 아까 신나게 갈았던 부분은 뭔가 좀 밋밋해진 것 같고, 아직 갈지 않은 부분은 약간 뭔가 이렇게 마모력이 좀 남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이 오 번, 육 번은 모르겠어요. 얘네는 워낙 좀 미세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이렇게 손톱을 실제로 문댔을 때 삼 번, 사 번에서 뭐 가루 같은 게 다 제거가 되고 오 번, 육 번이 이제 광택으로 가다 보니까 손톱이 낀다기보다는 그냥 약간 매끄러운 뭔가 천으로 계속 문대주는 느낌? 뭐 그런 느낌이라서 한, 한 서너 번 정도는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. 이 마모력이 완전히 살아나는 건 아닌데, 물론 씻었을 때 얘도 역시 뭐 어떤 약간 사포나 이런 거다 보니까 안에 있는 이물질이 제거되면서 살짝 마모력이 살아나는 느낌이 있는데, 아무튼 물로 세척해서 어, 재활용을 한 몇 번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